혹시 따뜻함과 편리함을 동시에 누릴 수 있는 최고의 USB 전기장판을 찾고 계신가요? CCAGU 온열매트 칠 구역은 캠핑, 차박, 낚시 등 야외 활동에 최적화된 제품으로 삼 단 온도 조절 기능이 있어 원하는 온도를 쉽고 빠르게 맞출 수 있습니다.
Artlist dot io.
특히 칠 구역으로 나뉘어 있어 몸의 특정 부위만 따뜻하게 데울 수 있어 에너지 효율이 뛰어나죠. 휴대가 간편한 파우치가 포함되어 있어 어디서든 간편하게 사용할 수 있으며 USB 전원으로 간편하게 연결돼 별도 전기 콘센트 없이도 따뜻함을 즐기실 수 있습니다.
Music licensing reimagined.
차박이나 캠핑, 낚시 등 야외 활동 시 언제 어디서든 따뜻함을 유지하고 싶은 분들에게 강력 추천드려요.
혹시 방금 보신 제품 마음에 드시나요? 지금 바로 더보기 클릭하고 링크 확인해주세요. 감사합니다.